지금부터 함께 보실 영상은 더뉴아반떼MD 차량의 아이나비RS+마하 제품이 제형 집중키 마감재 중에서도 순정형 마감재로 나와있는 신형 마감재를 이용해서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이나비RS+마하 제품은 이미 많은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디오의 트립 화면을 블루투스 통화 종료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전체 화면으로 표시가 되고 사라지는 기능을 함께 지원을 하고 있으며, 핸들 리모컨에 있는 모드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각각의 기능이 순차적으로 전환되는 기능을 함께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 차량은 현재 알에스 플러스 마하 제품의 음성인식 마이크를 차량의 순정 블루투스 마이크와 함께 순정화 작업을 하였으며, 음성인식의 경우 아이나비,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보시는 것처럼 아이나비라는 호출음을 통해서 홈으로
홈으로.
음성인식 기능이 작동하도록 설정이 되어 있는 상태며, aux 단자에는 보시는 것처럼 어떠한 가공도 하지 않고 순정 aux 단자를 그대로 사용을 하면서 aux의 기능이 사용될 수 있도록 dual aux가 함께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dual aux가 작업이 상-, 된 상태에서는 aux 단자에 다른 외부 기기를 연결을 했을 때 해당되는 기기가 바로 자동으로 인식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이, <clears throat> 아이나비RS+마하 제품은 엠비씨 티팩을 지원을 하고 있으며 평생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쓰리디 맵을 사용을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핸들 리모컨 연동 기능을 통해서 쓰리디 맵의 zoom in, zoom out과 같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이러한 기능은 엠피쓰리 동영상, 디엠비와 같은 멀티미디어에서는 채널을 변경을 하거나 파일을 전환하는 기능으로도 함께 지원되고 있습니다. 아, 제형 집중키 마감재의 경우 오디오 트립을 불러오는 버튼, 그리고 내비를 실행하는 버튼, 씨디 eject, 그리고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 그리고 이건, 어, 라디오나, 어, 이런 부분에서 스캔을 하는 기능, 그리고 오디오 mute, 그리고 오디오 전원 on off, 볼륨, 그리고 오디오 setup 기능, 그리고 엔터 기능들이 함께 지원이 되고 있으며, seek와 폴더 기능은 엠피쓰리 등의 기능을 사용할 때 사용할 수 있도록 해당되는 기능이 함께 지원되고 있습니다. 아이나비RS+마하 제품은 후방 카메라를 quick view 방식으로 지원을 하고 있으며, 지도가 실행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홈 화면을 실행을 할 수 있는 제품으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나비RS+마하 제품이 더뉴아반떼MD 차량에 제형 순정형 집중키 마감재를 이용을 해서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본 차량은 아이나비QXD 구백 View 투 채널 블랙박스가 함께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감사합니다.